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사시건슬 아크그리드 정리를 하게 돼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지금 사시건슬 코어가 종류가 다양하기도 하고 그리고 벨페 전이라 조금 애매한 부분도 있는데, 일단 지금 당장 정가를 뭘 쳐야 될지, 뭐가 value가 좋은지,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이번 주에 이제 무법지대를 겨우 정가를 쳐서 무법지대랑 로즈를 둘 다 실전에서 굴려보고 게시판도 보고 정보를 많이 수집해서 대충 결론이 나와서 이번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순간 2025년 10월 9일 코어의 정배는 무법지대 세트입니다. 무법지대 불릿무빙 풀매거진, 이제 흔히 말하는 레오블 3신기고, 일단 그런 얘기가 있죠. 레오블 3신기를 하면은 무법지대가 핸드건 스택을 터는 거니까 대파를 빼고 플라즈마를 써야 된다. 저도 지금 대파 자리에 플라즈마가 들어있거든요. 이게 왜 그렇게 해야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대파는 쿨이 24초고 플라즈마 쿨이 8초예요. 근데 무법지대는 핸드건 스택으로 레오블을 강화하는 구조입니다. 총 20stack이고 스택당 2%예요. 그리고 레오블이 십자가 꼈을 때 그때 쿨이 30초가 조금 넘는데, 그러면은 레오블을 한 번 쓰고 다음 레오블이 오기 전까지 최대한 핸드건을 많이 털어서 스택을 쌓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30초의 시간 동안 대파는 한 번 사용 가능하고 플라즈마는 3, 4번 사용 가능합니다. 게다가 대파는 내가 스택을 쌓으려고 쿨마다 돌리는 스킬이 아님. 대파를 쓸만한 패턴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쓰는 거라서 스택이 거의 안 쌓인다고 보면 되고, 그래서 이 스택 차이로 실전에 가면은 대파를 쓰게 되면 레오블 한 사이클의 스택이 20stack이 거의 안 돼요. 16에서 17stack에서 끝나게 되고, 플라즈마를 사용하면은 한두 번 안 써도 거의 고정으로 19, 20stack이 됩니다. 여유롭게. 그래서 이게 평균적인 스택 차이로 생각을 했을 때 레오블이 딜 지분이 30% 정도라고 생각했을 때 한 사이클당 이 플라즈마랑 대파 차이만으로 총 딜량이 한 2% 정도 차이가 나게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플라즈마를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근데 지금 엔드 컨텐츠가 종막 덮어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대파가 차지하는 안정성이 상당히 큽니다. 일관문 십자라든가 아니면 올려치기, 아니면 종막에서 2-1 사막 생존, 아니면 2-2의 그 수많은 짤 패턴 넘어뜨리는 거, 이런 걸 다 대파로 견딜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 이런 게 익숙하지 않거나 그런 분들은 이 스택을 좀 포기하더라도 일단 숙련도가 올라갈 때까지 대파 채용을 권장드리긴 합니다. 하지만 항상 고점은 플라즈마라는 거 인지해 주시면 좋고, 여기서 이제 룬 세팅 단심룬이 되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이게 무법지대를 하게 되면 레오블과 로즈의 딜 지분이 비슷해지면서 두 가지 스킬이 합쳐서 딜 지분이 50에서 55% 이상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만 단심 넣으면 어떻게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단심 룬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전의 변수가 너무 크고 변수가 발생했을 때 손해가 너무 커요. 근데 이게 사실 사이클 정렬이 되게 깔끔합니다. 그리고 처음 두 사이클까지 쿨감이 되게 좋아요. 로즈는 5초, 레오블은 4초 쿨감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좀 GD를 하지 않고 세 사이클 이내로 그냥 바로 다음 기믹 넘길 수 있는 딜증 레이드다 그런 데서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레이드에 따라서 1속행, 3속행을 추천드리고, 무력화가 필요하거나 정화룬이 필요한 레이드에서는 단심이나 속행을 굳이 채용하지 않고 압도나 정화를 우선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딜사이클입니다. 딜사이클 같은 경우는 속행 사이클과 단심 사이클이 나눠지는데, 속행 사이클의 경우 기본적으로 알려져 있는 사이클과 동일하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흔히 알고 계시는 나선, 퀵스, 포커스, 타겟 다운, 로즈, 불스로 시작하는 거. 다만 이제 레오블 딜 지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바로 레오블을 먼저 쓰고 나머지 라이플을 터는 형태로 해주시면 되고, 이거는 공팟 가서 우리가 스택을 채우고 출발할 수 없기 때문에 아마 거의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다만 20, 20 스택을 채우고 갈 수 있는 레이드, 핸드건 20, 라이플 20이 둘 다 되는 레이드에서는 이 사이클을 두 가지로 하시면 돼요. 치적을 넣고 로즈, 불스, 레오블, 그러니까 로즈의 후디를 줄이면서 레오블로 따라가는 방식이든가, 아니면은 핸드건 상태에서 로즈를 누르고 바로 레오블, 불스. 보스가 처음에 좀 길게 움직이는 가능성이 있는 애들은 두 번째 레오블을 넣어가지고 포지셔닝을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는 기존과 똑같이 라이플을 딜 지분 순서대로 털면 되는데, 이제 기존 로즈 세팅과 다른 점은 레오블이 딜 지분 1, 2등을 다투기 때문에 로즈 쿨을 신경 쓰면서 레오블 쿨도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이게 조 사이클만 있고 사실 4사이클 이상 넘어가게 되면 사시건슬 특성상 정렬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더더욱 로즈 쿨과 레오블 쿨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히려 좀 간단해지는 게 있죠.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은 속행 사이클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무법지대 단심이 없는 속행 사이클인데, 어차피 공팟은 20stack을 못 채우기 때문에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나선 퀵스, 포타, 로즈, 불스. 그 다음에 치적으로 붙으면서 레오를 먼저 해주는 게 달라진 점. 그 다음 남은 라이플 다 털고 여기에서 핸드건을 거의 두 바퀴를 돌리시면 돼요. 포커스 쏴주고 핸드건 한 바퀴 더 돌리기, 다시 라이플. 이게 무법지대가 기존과 사이클과 다른 점. 핸드건을 라이플 쏘고 한 바퀴 혹은 1.5바퀴씩 굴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레오브를 먼저 털고 로즈. 여기서 레오브를 먼저 터는 이유는 큰 상관은 없는데 레오브를 먼저 털지 않으면 쿨이 겹치는 경우가 많이 생겨서 레오브를 먼저 털어주고, 그 다음 반복이에요. 라이플 쏘고 핸드건 마구마구 털고 레오블 우선적으로 써주고, 그 다음에 로즈도 써주고.
사실 속행은 한 두세 번째 사이클 이후로는 그렇다 할 그런 게 없고 우선순위만 생각해 주시면서 라이플 쓰고 핸드건 스택을 마구마구 털어주고 그리고 로즈와 레오블 쿨을 놀게 하지 않는다. 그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스택을 사용할 때 썸머솔트하고 피스키퍼는 최대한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그런 느낌이고, 그 다음은 단심 사이클인데 단심 사이클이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일단 단심은 조우를 거의 고정으로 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20stack 스타트인 로즈 불스 레오블이나 로즈 레오블 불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그 단심 안에 셋 다 넣어야 돼요. 레오블을 늦게 쓸 수가 없는 이유가 레오블을 발사가 끝나고 나서 쿨이 돌아요. 같은 이유로 단심이 끝나기 전에 레오블이 끝나야 돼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이클의 안정성을 위해서 개인적인 추천은 단심을 먼저 쓰고 로즈, 레오블, 불스를 추천드리긴 합니다. 레오블은 시전이 끝나야 단심을 받고 불스는 누르자마자 단심을 받기 때문에 모를 변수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리고 단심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조우를 단심, 로즈, 레오블, 불스를 쓰고, 그리고 로즈가 11초, 12초일 때 나선과 플라즈마를 둘 다 잠그세요. 그리고 두 번째 사이클은 로즈보다 레오블 먼저. 그렇게 하면 반복이 됩니다. 레오블, 로즈, 레오블, 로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나선 퀵스 플라즈마로 시작하고 심판 보고 로즈, 레오블, 불스 바로바로 눌러줘야 돼요. 그 다음에 라이플 다 털기. 그 다음에 나선 플라즈마 같이 하고 핸드건 마구마구 털어주고 퍼샷은 좀 늦게 해도 됩니다. 그 다음 반복이에요. 핸드건 한 번 더 털어주고 이제 라이플 다시 털기. 로즈가 10초 이내이기 때문에 이제 핸드건을 잠가야겠죠? 레오블 먼저. 그리고 단심 쓰고 다시 로즈. 이게 굉장히 반복이 잘 돼요. 깔끔하게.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너무 사이클이 묶여있다는 거예요. 매번 단심이 터져주고 보스가 매번 가만히 있으면 참 맛있게 들어가는데 어려운 일이죠. 이제 로즈가 10초대가 됐으니까 다시 핸드건 잠가주세요. 다시 레오블 먼저 쓰고 끝나면 단심 터진 거 보고 로즈. 이게 이렇게 정렬이 잘 되는데 이것만 보면은 좋은데 왜 안 함 이럴 수 있지만 실전에 가게 되면 여러가지 변수가 생깁니다. 내가 단심을 누르는 타이밍에 저가가 나온다면? 내가 어글자라면? 그래서 제가 실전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일찍 레이드나 가디언에서는 단심이 괜찮았는데 한 4-5 사이클 이상 터는 종막 같은 레이드에서는 저런 변수 한 번에 그냥 이 사이클이 무너져 버려요. 그리고 무너지면 복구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플라즈마를 안 써야 돼요. 왜냐면 핸드건 스택을 채우려면 우리가 이 민사, 유탄, 나선, 플라즈마를 계속 던지고 퀵 스텝까지 쿨을 돌려줘야 되는데, 단심을 우리가 지금 로즈에 맞추고 있는데 로즈에 맞추지 않고 한 번 쓰면 이 단심 사이클은 너무나 고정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다시는 로즈에 단심이 안 돌아와요. 단심이 한 번 안 터지면 다음 로즈까지 이걸 아껴야 돼요, 플라즈마를. 근데 아까 설명드린 거지만 이걸 하나 잠그게 되면은 애초에 레오블 스택이 20이 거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로즈 쿨 타임인 36초 동안 애초에 레오블로 계속 손해를 보고 있게 되는 거야. 단심은 한 번이라도 안 터지면. 거기서 한 번도 안 터진다? 그럼 그냥 그때부터는 룬 없이 하는 거예요. 레오블도 약해진 상태로. 그게 좀 애매하더라고요. 기믹이나 아니면 어글에 끌리거나 저가 타이밍에 걸리거나 혹은 단심이 그냥 안 터지거나 했을 때 룬 한 개가 없는 상태로 레오블도 약해진 상태로 30초 이상 버텨야 된다. 그게 좀 리스크인 것 같아. 그렇다고 너무 이걸 맞춤형으로 하자면 쿨이 밀리게 돼. 그래서 이 허수아비 사이클만 보면 상당히 이상적인데 실전 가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단심. 하지만 사이클 완성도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단심의 활용성은. 그래서 진짜 이걸 다 제어할 수 있는 분이라면 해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20stack 스타트 사이클인데 이건 별거 없고, 만약에 뭐 고정팟이나 speedrun을 하시는 분들은 20stack 스타트를 하실 텐데 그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를 한 개를 선택하시면 돼요. 그냥 이것만 달라집니다. 나선 퀵스하고 로즈 레오블 불사하냐, 그 다음 시적 나머지 라이플 다 털기, 아니면은 조를 로즈 불스 레오블 할 거냐. 큰 차이가 없긴 한데 저는 보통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제 중간에 레오블을 먼저 쓰는 경우가 요즘에는 많은 게, 보통 조하고 나서 나선 퀵스 로즈를 하면 보스가 바로 패턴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라고 일단 따라간 다음에 바로 붙어주는 식으로 운영하는 게 좀 좋더라고요. 이거는 레이드에 따라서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조 아드 같은 경우는 20stack 시작이랑 거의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나선 퀵스, 삼신기를 가장 먼저 써주고, 그다음 치적, 포커스 타겟 다운, 여기서 각성기까지 해주시면 안전하게 들어갑니다. 보스가 만약에 아예 안 움직이는 경우에는 각성기 전에 대재앙까지 섞어주셔도 좋습니다. 고정형 보스, 뭐 모르듬 3관이라거나. 이렇게 기본적인 딜사이클 설명은 끝났고, 사실상 조 사이클과 세 번째 사이클까지는 외워두시는 게 좋고, 그 이상으로 길어지는 레이드에서는 꽤 실력차가 날 수 있는 세팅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뭐 핸드건 20stack, 라이플 20stack 채우는 게 어려운 건 아닌데, 이게 two down이나 패턴에 걸렸을 때 스택이 팍 떨어지긴 해요. 그래서 최대한 넘어지지 않고 어그로 관리도 좀 하면서 때려주는 그런 게 필요하고, 게다가 대파도 빼면 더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숙련도 차이가 나는 세팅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보석인데, 보석은 기존 세팅에서 거파 한 개만 자결 한 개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네, 퍼샷 거파를 레오블 자결로 바꿔줄 거고, 거파는 로즈 포커스 타다 대재앙 레오블 spiral, 자결은 로즈 포커스 타다 대재앙 레오블 이렇게 합니다. 사실 대재앙 자결을 빼나 spiral 거파를 빼나 크게 딜 차이는 없는데, 대재앙 자결을 빼면 대재앙 쿨이 10작 기준 5초가 늘어서 대재앙으로 우리가 딜하면서 피면으로 버티는 그런 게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대재앙 자결을 안 빼는 게 낫고, spiral은 진짜 차이가 안 나긴 하는데 그래도 미세하게나마 spiral이 레이드에서 딜 지분을 조금 더 많이 가져온다고 생각을 해서 퍼샷 거파를 빼는 게 가장 손해가 적은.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다음은 코어 우선순위인데, 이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레오블 3신기 해달배 세트가 제일 좋고, 무법지대, bullet moving, 풀매거진. 일단 케이스별로 소개드리겠습니다. 유효 코어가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무법, 풀매거진, bullet moving 순서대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근데 전설 이상 풀매거진이 있어요. 왜냐면 풀매거진은 전설만 되어도 1인분을 합니다. 그래서 전설 이상 풀매거진이 있으면 무법, bullet, 풀매거진 순으로 정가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케이스가 상당히 많아요. 코어 정가를 로즈로 받았거나 로즈를 먹었어. 저도 코어 정가를 로즈로 먼저 해버렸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걸 체크하시면 돼요. 일단 내가 풀매거진 전설 이상이 있나 체크를 하고, 풀매거진이 있다. 그럼 다음 정가를 무법지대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정가는 bullet moving. 그러니까 풀매거진 전설 이상이 있으면 그게 제일 후순위가 되는 겁니다. 레오블 중에서. 왜냐하면 무법지대랑 풀매거진만 해도 무법지대 빌드의 장점이 잘 살아나요. 이 풀매거진이 레오블이 쿨이 늘어나고 데미지가 2배가 되는 거라서 전설만 있어도 괜찮아요. 이렇게만 해도 레오블 딜 지분이 2등이 되고, 근데 내가 지금 당장 점수가 부족해서 취업이 어려워. 공마카드 가려고 3,500을 찍어야 되거나 덮어 가려고 4,000을 찍어야 돼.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유물인 로즈를 또 무법으로 받으면 점수가 안 오르잖아요. 이럴 때에는 일단 로즈에 달별을 레오블로 받아만 두시는 거예요. 우선순위는 풀 매거진이 맞고 bullet moving도 받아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있는 로즈에 핸드건을 받아두는데 풀 매거진이 있나 확인해 주시고, 풀 매거진 전설이 있으면 bullet moving을 먼저 받아두고 점수를 뻥을 먼저 한 다음에 나중에 무법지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퍼펙트 샷을 거파를 빼기 때문에 퍼샷을 11레벨까지 내리고 다른 거를 14레벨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법지대 세팅을 하게 되면 종결 세팅은 노아드 질증 입타에 무법지대가 될 확률이 큽니다. 기본적으로 노아드 질증 입타가 건슬 세팅 중에서 실전성이 가장 좋고 강한데, 거기에다가 무법지대는 레오블을 사용 시 20초간 공이속 10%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보완하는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종결 세팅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이제 이 노아드 질증 입타, 이거의 각인 아크 패시브를 말씀드리면, 일단 노아드 질증 입타는 아드 대신 질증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원한 예둔 저바 질증 타대에 이게 노아드 종결 세팅 최종 목표로 하시면 되고, 이게 많이 알려져 있는 노아드 질증 입타 세팅인데 실전 엔드 컨텐츠에서 이 변수 때문에 문가를 거의 사용하지 않잖아요. 지금 대부분 다 입타를 쓰거든요. 그 상황에서 최고점이라고 할 수 있고, 기존의 아드레날린 각인 입타 세팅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추적 시너지를 받으면 신속이 너무 높아져서 약해지는 약점도 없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게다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무법지대를 끼면 레오블 시전이 끝나면 공이속 10%를 20초간 유지해주기 때문에 레오블 쿨이 약 30초라서 거의 뭐 반상시 유지가 됩니다. 게다가 질증의 공속 리스크도 거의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노아드는 아드레날린이 빠지기 때문에 팔찌에 치적 옵션이 있거나 상상 반지가 아닐 경우 세팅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정한 성능을 뽑으려면 종결 세팅이어야 한다는 거죠. 반지가 상상이거나 5월 팔찌에 치적이 붙었거나 이런 세팅이 아니라면 사실 그냥 아드 입타 건슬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큰 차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아크패시브 진화에서 치명 10, 특화 30, 특화 펫을 주고 한둘 3, 혼강 1, 파전 1, 입타 2를 주고 여기에서 치적을 99, 100%를 맞춰야 되는데 이래서 종결 세팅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에서 팔찌나 상상, 뭐 반지에 뭐 치명상 그런 게 아니라면 치적을 맞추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치명이 부족한 경우에 특화를 내리고 치명을 올려주게 되는데, 왜냐면 한계 돌파를 예감으로 옮기는 것도 좀 효율이 떨어지고 조금 애매하게 돼요. 치명이 27.9%당 1%라서 아마 치명을 3, 4칸 올리기 위해서 특화를 3, 4칸 내리게 되는데 이게 과연 이득인가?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도 실전에서 1, 2% 정도는 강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굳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종결 세팅이 아니라면. 일단 이렇게 99%, 100%를 맞춰놓고 파티에 들어가자마자 서포분 팔찌를 보고 치적 옵션이 있다. 그럼 치명을 한 칸 내려서 다시 특화를 올리시면 됩니다. 이게 이 세팅 혼강 1 파전 1에서 파전 1 대신 타이밍 지배를 주는 케이스도 있을 건데, 일단 입타 세팅에서는 타이밍 지배는 파괴전차보다 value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타이밍 지배를 대충 언제 찍으면 되냐면, 내가 다니는 뭐 고정팟이 있는데 타이밍 지배 1을 찍어서 뭐 로즈 쿨 타임을 내가 뭐 한 3, 4초 당길 수 있어. 근데 우리 파티가 딱 보면은 쿨이 딱 그만큼 부족해서 내가 타지 1만 찍어도 기믹 전에 한 번 더 박을 수 있어. 이제 그럴 때 찍는 거예요. 그럴 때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파괴 전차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기존 세팅인 아드 세팅인데, 이 세팅은 이제 아드에다가 질증을 넣는 거예요. 기존 정석 세팅인 아드레날린 각인 타대 세팅에서 타대를 질증으로 바꾼 거고, 만약에 타대 돌이라 못 바꿔. 그럼 저밭을 빼고 질증으로 바꿔도 괜찮습니다. 이제 기존 세팅이 파전 2, 그리고 조합에 따라서 공속이 너무 넘치기도 하고, 파전 2가 8%고, 그리고 라이플 스택이 20stack 기준 10%고, 뭐 상시는 아니지만, 그리고 퀵스텝이 14%고, 서폿이 9%, 그리고 저격수의 의지가 1.8%, 꽤 많거든요. 서폿 공buff도 8%, 공속이 너무 넘쳐요. 게다가 체력 시너지를 받으면 우리가 뺄 게 없어서 신속이 막 300, 400을 넘어가요. 그럼 공속이 막 8%, 9%가 돼. 그래서 이 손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타대나 저밭을 빼고 질증을 껴서 공속도 낮추고 딜량 증가의 딜증도 받을 수 있는 세팅입니다. 아드 돌이나 아드 유각에 물려서 일단 바로 노아드로 넘어가기 어려울 경우에 하시면 돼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무법지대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 로즈가 플레이 감성도 그대로고 로즈 몰빵 뻥딜도 맛있고 한데 value가 조금 애매한 것 같습니다. 로즈를 살리려면 제 생각에는 속행처럼 이미 돌아가고 있는 모든 스킬에 8% 쿨감을 주던가 아니면 로즈를 쿨감해 주던가 해야 조금 쓸만하지 않을까. 지금은 좀 너무 좀 애매한 그게 돼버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법지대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무법지대가 뭐 말씀드린 세팅의 이점도 상당히 있고, 그리고 20, 20stack 출발했을 때 딜파이를 상당히 많이 가져와요. 시작을 뭐 350, 400억으로 할 수도 있고, 로즈 뭐 160억, 레오블 150억 이렇게 때려 박으면서, 그리고 스택 관리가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리고 무법지대 사용 시 딜증 리스크도 없고, 게다가 로즈, 레오블, 불스만으로 딜 지분이 65% 이상 되기 때문에 로즈 빌드보다도 실전성이 확실히 좋아요. 패턴이 안 좋거나 아니면 어그로가 많이 끌려도 딜 지분 높은 거면 내가 순서대로 박아도 손해가 거의 없다는 거니까. 애초에 딜 몰이도 더 좋고. 그래서 지금은 확실하게 레오블 3신기인 무법지대 빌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사시건슬 아크그리드 정리를 가볍게 해봤고, 근데 이게 많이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제 아까 가볍게 말씀드렸지만 지금 아크그리드 벨페를 사실상 한 번도 안 했다고 보는 게 맞아서, 그래서 핌의 뭐 잔향이라거나 이런 거 리메이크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건슬 자체가 DPS가 상당히 하위권이기 때문에 저 포함 다른 고스펙 유저분들도 배율이 0.7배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벨페를 좀 기대해 볼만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요즘에 좀 많이들 정가 치시면서 정보를 찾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제가 경험한 거 그리고 게시판 같은 거 보면서 얻은 그런 것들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정보 찾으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